제사 강의 주제는 집의 구조와 방향이 사주에 미치는 영향으로 구성했습니다. 양택풍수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 사람은 태어난 순간에 하늘과 땅의 기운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인생은 어떤 공간에서 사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양택풍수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집의 구조와 방향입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사람의 사주 위에 덧씌워지는 또 하나의 명입니다. 먼저 방향입니다. 방향은 수수 기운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는 흐름이며 시간이며 운의 이동입니다. 집의 방향이 사람의 사주 흐름과 맞지 않으면 노력해도 결과가 늦어지고 마음이 늘 급해집니다. 사주에서 목목 기운이 중요한 사람은 빛과 바람이 들어오는 방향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집이 막혀 있으면 사람의 성장도 함께 막힙니다. 화화 기운이 중요한 사람은 집의 밝기와 온도에 민감합니다. 집이 지나치게 어둡거나 차가우면 의욕이 떨어지고 말수가 줄어듭니다. 토, 토 기운이 중요한 사람은 집의 중심이 안정되어야 합니다. 집 구조가 복잡하거나 동선이 불안정하면 마음이 늘 흔들립니다. 금, 김 기운이 중요한 사람은 집의 구조적 정리 상태가 중요합니다. 문과 문이 충돌하거나 공간이 어지러우면 결단력이 약해집니다. 이렇게 사주마다 집에서 가장 크게 작용하는 기운은 다릅니다. 다음은 구조입니다. 집의 구조는 토, 토 기운의 표현입니다. 토가 약한 집은 아무리 좋은 방향을 가져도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집에 들어왔을 때 어디가 중심인지 느껴지지 않는 집, 머물 공간보다 지나가는 공간이 많은 집, 이런 구조는 사람의 삶도 떠돌게 만듭니다. 좋은 구조의 집은 들어오면 마음이 가라앉고 몸이 자연스럽게 쉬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공간의 배치입니다. 공간 배치는 오행의 균형입니다. 잠자는 공간은 수수, 일하는 공간은 금김, 사람이 모이는 공간은 화화, 중심 공간은 토토. 이 균형이 깨지면 사람의 생활 리듬도 무너집니다. 사주명리에서 말하는 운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매일 머무는 집 안에서 이미 작동하고 있습니다. 집을 바꾸지 못해도 집을 이해하면 운은 달라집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내 사주에 맞는 집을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